안녕하세요. 음성 지원하는 해음입니다. 시민들에게 전하는 마음 처방전 22번째 이야기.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기 위한 마음 영양제 2탄. 친절한 행동. 좋은 일을 하는 것은 당신 또한 좋아지게 한다. 한 시민분이 걱정하시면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긴장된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 자꾸 짜증이 나요. 이런 생활이 계속되면 더 짜증이 나고 화가 폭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쭈어 보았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이라도 긴장이 풀리고 웃으실 때가 있으신가요? 아, 어떤 친구가 웃긴 사진을 보내줘서 그때는 실컷 웃었어요. 친구의 사진이 그분을 웃겨주었습니다. 친구의 사소한 친절이 웃음을 전해준 것이지요. 영국 정신건강재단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사소한 친절을 서로에게 나누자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을 하는 것은 당신 또한 좋아지게 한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우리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건강하게 해줍니다. 나도 웃고 주변의 누군가도 환하게 웃을 수 있다면 세상은 더 행복한 곳이 됩니다. 3분 만에 하는 3단계 친절 베풀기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친절의 가치 음미하기. 사소한 친절의 중요성 상기하기. 다음의 세 문구를 음미해 보세요. 사소한 친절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친절은 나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든다. 좋은 일은 우리 모두를 좋아지게 한다. 두 번째, 사소한 친절을 고르고 실행하기. 첫째, 아래에 있는 친절 행동 중 하나를 고르세요. 둘째, 친절 행동을 지금 바로 실천해 주세요. 셋째, 당신의 친절 행동을 SNS에 남기고 공유해 보세요. 넷째, 해시태그로 친절을 함께 이어나가요. 사소하지만 기분이 좋아지고 좋은 사람이 되게 하는 친절 행동 목록을 소개합니다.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기운나는 문자 보내주기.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친구에게 전화하기. 가족들에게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 전하기. 동료에게 차 한 잔 타서 주거나 사주기. 평상시 하지 않았던 집안일 한 가지 하기. 친구에게 각자의 집에서 같은 영화 보자고 제안하기. 푸드뱅크에 기부하기. 친구에게 자랑스럽다고 말해주기. 함께 지내는 사람들에게 감사한 이유 말해주기. 귀여운 애완동물 사진 보내주기. 멋진 경치 사진 보내주기. 동창들에게 멋진 말 문자로 보내주기. 정말 웃긴 동영상 같이 보자고 하면서 함께 웃기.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해주기. 작은 선물해주기. 감동적인 이야기 전해주기. 줄 서 있다면 양보해주기. 길가에 휴지를 주어 쓰레기통에 버리기. 훈훈해지는 동영상 소개해주기. 이 밖에도 많은 친절 행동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친절 실천 후 뿌듯한 기분 음미하기. 친절 행동을 하고 난 후 웃어보세요. 친절 행동을 통해 기분이 좋아질 친구, 동료, 가족, 그리고 누군가를 떠올리고 그 사람의 웃음을 상상해보세요. 친절의 실천이 주는 기분 좋은 느낌을 간직하세요. 친절한 행동은 긴장되고 경직된 우리를 풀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따뜻하게 해줍니다. 짜증이 가득한 상태에서 사소한 친절 행동으로 인해 마음이 쫙 풀어지는 경험은 이 힘든 시간에 산소 같은 영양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더 환하게 웃어주세요. 모두의 피로가 풀릴 수 있도록. 친절이 코로나를 이긴다. 친절을 실천하는 것은 당신 자신을 좋아지게 하는 일이기도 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스트레스를 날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기억하세요. 친절이 코로나를 이긴다. 오늘도 건강하세요.